그냥 오늘만큼 여기서 술만 먹고 가자.
아, 저 개수작 부리지 마.
아니 왜? 아니 왜?
나 지금 여기 혼자 있는 거 무서워.
뭐가 무서워 지금 나.
너랑 지금 단둘이 있는데. 아, 나 갈래.
자, 썸네일 보셨죠? 그 현장으로 가시죠. 윤참! 윤참! Hi.
안녕.
안전벨트
오랜만이야.
내가 해줘?
어? 아니, 괜찮아.
해줘 안전벨트? 내가 또 성공을 해가지고 또 아지트를 하나 만들었지.
아지트?
집들이 선물 뭐 사왔어?
집들이 선물? 나지.
너라고?
응.
그럼 너 가져도 돼?
아.
어? 뭐야 얘? <laughs> 야, 근데 성배형이랑 용이 누나 전화를 안 받는다.
응, 응. 내가 한번 전화해볼게, 용이 언니한테. 전원이 꺼져 있다는데?
전원이 꺼져 있다고?
어.
성배한테 한번 해봐.
전원이 꺼져 있어.
아, 뭐겠지? 윤참! 들어와.
생각보다 작네?
작다고? 방 3개야.
어. 오빠 일단 닥치고 나 화장실 좀.
<laughs> 누나랑 일 있나봐 안 받거든? 라면 한잔하고 있자.
알았어.
집 좋지?
아늑하고 괜찮네.
같이 살래? 라면에 계란 넣어 말어.
나 너.
알았어, 넣을게요.
야, 너 여기 여자 왔었지?
왜? 뭔 개소리야.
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.
여사친 여사친. 아니 어저께 그거 뭐야, 애들 다 같이 동네 애들 와갖고. 줘봐. 아, 이 새끼들은 이걸.
미친놈 아니야. 야, 나 진짜 너 때문에 못 살겠다.
왜 또 뭐 있어?
됐어, 나 집 갈래.
그게 아니라 열받게 하지 마. 앉아 앉아. <laughs> 왜? 가방 가지러 간 거야. 난 가는 줄 알고.
아, 진짜 갈 뻔했어, 너.
집들이 선물 뭔데?
나라니까?
아, 개빡치게 하지 말고. 이거 이불 좀 이거 꺼지자.
어.
짜잔, 캠핑용.
올.
친구들하고 술 먹고 싶으면 와서 먹어.
진짜?
상관.
남자 데리고 와도 돼?
그럼 네가 남사친이랑 친구 하나 더 데리고 와야지.
어떤 스타일 좋아해?
머리 길면 끝이야.
머리만 길면 돼?
어.
진짜 간단하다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어, 오빠 어디야?
너무 이거 차가 너무 막히는데?
너 출발은 했어?
출발했지. 근데 이거 내일 도착할 것 같은데?
그럼 나야 고맙긴 하지.
근데 버스 전용 도로로 가면 금방 가긴 하는데 카메라들 거 다 찍히면 한 230만 나올 것 같은데?
<laughs> 그 정도로 집들이가 중요하지 않아.
<laughs>
<laughs>
너 안 오면 뒤진다.
최대한 빨리 가볼게. 미안해. 내일 봐.
윤차! 한잔요! 집들이 짱!
짠.
더워?
아니, 갑자기 더운 것 같아.
벗어도 돼. 아, 오늘 술이 단데? 짜잔.
짠. 자도 되는 거야, 여기서?
자면 되지 뭘 따지니. 야, 근데 너는 뭐 운동해? 왜 이렇게 좋아지냐?
나 운동했지.
진짜로?
응.
야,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? 뭐 작전이 있는 것 같아.
내가 너한테 뭔 작전이 있냐?
지금 이렇게 달리면 우리 얘네 오기 전에 정분 나. 얘네 오기 전에 야, <laughs> 알아서 정분 안 낼게. 스타킹은 진짜 찐친.
아, 찐친 스타킹도 벗고 간다? 어.
맥주로 조금씩 입가심하고.
아, 나 맥주 싫어.
너 담배 안 피지?
어.
천천히 먹고 있어?
아.
윤차!
아, 여보세요?
어, 도윤아, 너 어디야?
윤참 오빠 집인데? 언니 왜 안 와?
너한테 이걸 가기 전에 미리 얘기를 하려고 했어.
뭔 얘기?
아니, 윤참이 같이 있는 거 아니야?
아니, 오빠 지금 담배 피러 갔어.
아, 나는 오늘 못 가.
왜?
너랑 잘 되게 해달라고.
윤참이?
어, 자리 마련한 게 윤참이 너랑 둘만 보기로 한 거야.
응. 그럼 이 새끼가 나랑 둘이 있으려고 개수작 부린 거야? 그럼 나 이거 모른 척 해야 돼, 어떡해.
아마 윤참이 오늘 너한테 고백할걸? 야, 윤참 돈 잘 벌고 괜찮지 않냐?
아, 뭔 개소리야.
개소리 맞다, 월월. 아무튼 너가 잘 선택해.
안녕하세요.
오빠 오늘 안 온다며.
미안해, 들었어?
어, 용이 언니한테 다 들었어.
미안, 근데 윤참이 나한테 근데 불알 친 거잖아. 부탁해서 너랑 같이 있고 싶다 그래서. 윤참 좋은 애야. 그 빚만 갚으면 뭐.
아니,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.
그냥 윤참 이겨달라고 해서 마스크 쓰면 괜찮아, 윤참.
아씨. 아.
윤참이랑 잘해봐. 안녕, 뿅.
아, 이 개새끼 진짜.
치킨 아직 안 왔어?
어, 안 왔어.
한 잔이요! 왜? 한 잔이요? 뭐야 얘 갑자기 취했구나? 잠깐 나 치킨 얼마나 걸리는지 좀 보고 올게.
야, 너 닥치고 와서 앉아.
닥치고? 제가 주사가 점점 날이 갈수록 열받게 하네. 천천히 먹어. 아니 너 지금 눈가리가 변했어. 사이.
야, 너
뭐?
용이 언니랑 오빠 못 온다며.
뭘 못하 얘네가?
네가 오지 말라 그랬다며.
뭔 개뻘 소리야. 취했어?
전화로 다 들었어.
누가 전화를 했는데?
언니.
그래서 뭐라는데?
너가 오지 말라고 그랬다고.
내가 왜 오지 말라 그래?
너가 나랑 둘이 있고 싶어서 오지 말라 그랬다며. 솔직하게 말해, 너.
전화 얼굴 뜨겁다. 뭐냐면 내가 부탁을 했어. 너한테 내가 마음이 있으니까 우리 좀 그냥 사정 핑계 대가지고 오지 말라.
그래서 지금 나한테 거짓말 친 거야?
아 씨발 내가 이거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말을 하냐.
아니, 남자 새끼가 왜 이렇게 비겁해?
자꾸 너를 여자로 보는 것 같아. 그냥 오시고 싶어. 너의 마음은 어떤데?
아닌 것 같아.
뭐라고? 아니 좀 생각을 하고 말을 해. 대답이 끝나기도 전에 아닌 것 같아라고 하면 조금이라도 느낀 적 없어?
단 한 번도.
말을 그렇게 하냐.
오빠 나 잃고 싶어?
딱 3일만 만나보자.
만나서 아닐 때는
어, 그러면 그냥 없었던 거 해프닝으로 딱 지나가고 다시 친한 오빠 동생으로 지내자. 딱 3일.
딱 3일이다.
응. 어? 목금은 다 출근을 하거든? 그러면은 5일 사귀자.
뻥이고 내 오빠랑 어떻게 사겨.
아니 방금 사귄다며.
뻥이지.
아니 왜 뻥을 쳐 그딴 뻥을. 사람 감정 갖다가.
너가 속상해하니까.
아니 금요일까지만 사귀기로 하자고. 방금 알겠다며.
생각을 했는데 아닌 것 같아.
어. 아씨 뭐야 이게 뭐야. 애새끼들 장난도 아니고 3일 사귀자며.
잠깐 동안 생각을 했거든? 근데 진짜 아닌 것 같아.
아 방금 3일 사귄다며.
네 생각에서 아니지. 어차피 언니 오빠도 안 하는데 갈게.
아 알았어. 아 왜?
아니 너가 솔직히 말해봐.
뭘? 아 니가 자꾸.
굳이 이렇게 개주석 부려서 나 너랑 이렇게 마시는 거 아닌 것 같아.
아니 3일 사귀자며. 알겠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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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아니야, 아니야, 아닌 것 같아.
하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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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루. 아니 진짜 가게?
아니
<laughs> 아니야 잠깐만. 그냥 오늘만큼 여기서 술만 먹고 가자.
아, 저 개주작 부리지 마.
아니 왜? 아니 왜? 아 잠깐만 왜?
나 지금 여기 혼자 있는 거 무서워.
뭐가 무서워 지금 나야.
너랑 지금 단둘이 있는데.
아 지랄.
그것도 집에서. 아, 나 갈래. 아.
<laughs> 이거 몰카야. 죄송합니다.
아.
죄송합니다.
꺼져. 꺼져.
<laughs> 아 잠깐.
아니, 근데 오빠 언니 왜 안 와?
몰카 한다고. 그냥 그들은 그들의 삶을 살고 있어 지금.
미친 새끼 아니야, 이거. 진짜.
사귄다고 했잖아.
너 이제 그 소리 그만해.
<laughs>
RBI passing.